이렇게 어쩔 수 없이 지갑에 빨대를 꼽힙니다. 어. 예, 오늘 꽃을 살려면은 예, 돈이 필요합니다. <laughs> 젠장. <laughs> 비도 오고요. 어. 비도. 아우, 이렇게 빗속을 뚫고 꽃을 사러 갑니다. 아우. <laughs> 정말 여성의 날. 뭐 하는 걸까요? 아우. 와, 비 지지리도 복이 없어요. 예, 직원들의 눈빛과 기다리는 비, 남이, 예, 꽃을 안 주면은 다음이 힘들어요. 일 년이 힘들기 때문에 저는 빗속을 뚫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꽃을 꼭 사겠습니다. 이 근처에서 꽃을 사려고 했는데 너무 비쌉니다. <laughs> 진짜. 야, 내가 지금 에이티엠기에서 돈을 찾았거든요. 찾았는데 그 돈으로 하면은 넉넉하지 않을까 했는데 거의 따블이 들어가는 기적 같은 꽃 가격. 예, 베트남에 살려면 이 정도는 감수해야 됩니다. 예. 그래도 이렇게 주고 나면 굉장히 사랑을 받을 수 있고요. 예. 사랑이 굶주린 로이. 그래도 이게 이렇게 비 오고 이렇게 험하게 이렇게 <laughs> 꽃을 산, 사는 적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어우. 지금 사람들이 뭐 하나 싶을 거예요. 지금 분주하게 움직이는 남자들의 오토바이 행렬. <laughs> 나 같은 사람이 좀 많은 것 같은데요. 빨리 가. 그래, 빨리 가서 꽃을 사요. 어, 아니나 이거 꽃가게 직원이네요. 자, 앞에 가는 오토바이 호화 십팔. 예, 호화 십팔이라고 꽃가게 직원이네요. 아, 이렇게 길바닥에 파는 꽃들. 그리고 이것도 있고요. 아, 여기다 걸어주네. <laughs> 예, 길에서 파는 꽃가게 아저씨. 지금 비가 와가지고 다 난립니다. 아, 그리고 우리 비가 좋아하는 안개꽃. 아, 안개꽃. 안개꽃 여기 있는데 비 맞을까봐 다 안에 드러났네. 어? 비가 좋아하는 하얀색 안개꽃. Cái này bao nhiêu tiền hả?
Cái này là cái này bảy mươi ngàn.
예, cái này bao nhiêu tiền?
Bảy mươi, bảy mươi.
아, bảy mươi, bảy mươi. 어, cái này một, hai, ba, ba cây 죠. 응.
Cái này nữa hả?
예, 예.
À, cái này đúng không?
어. Cái này không có.
Đây đây, cái này đẹp này.
아, 어이구. 비 아주 그냥 안개꽃 그 퍼레이드에 휩싸이게. 어, 어, 이쁘네.
Đó, đẹp này.
예, 이거 사가겠습니다. 예, 좋아하는 이거. 에헤. 근데 하얀색이 더 이쁜 것 같은데? 어? 하얀, 어. 짱, 꽁꼬, 짱, 짱. Cái này là 짱.
Ừ.
짱이랑 꽁꼬.
Cái này nhiều màu.
아, 마오.
Dạ.
아, 이거 많다고? 아니, cái này죠.
Thế cái này ba trăm tư.
짱. 아, 야. 야.
Dạ.
요거.
어. 그래도 일단 꽃을 샀으니까 다행입니다.
Tư ba trăm tư
더하기가 안 되는 본데. 응?
ba trăm bốn trăm năm trăm. Rồi, em cảm ơn.
예, 야, 동라, 예, 띵까만. 그래도 길거리에서 사니까 좀 싸게 샀네요. 오히려 작년보다 너무 싸게 샀는데? 작년에는 이거 꽃다발 이거 하나 하는데 팔십만 동 달라 해가지고, 아, 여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게 금액이 비싸집니다. 차라리 지금 와가지고 다행입니다. 이렇게 비꽃도 샀고, 예, 직원들은 꽃 한 송이야 가장 합리적인 차라리 용돈을 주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여성의 날만 되면은 그래도 이때 꽃들을 사가지고 이렇게 장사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집니다. 한탕 장사죠. 그래도 이렇게 일반인들이 바깥에 노점을 깔아도 어떤 단속도 안 해서 이거는 어떻게 보면 한국보다 마음만 먹으면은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많은 것 같습니다. 많이 파시길. 이렇게 꽃돌이 오토바이 출발. <laughs> 비가 나 보자마자 아, 아빠 꽃 팔아요? 아니, 파는 게 아니고 비주로 갖고 왔는데. 한 개? 한 개 아니에요. 어? 안 팔아요. 얘가 비아이, 비아이, 어, 비, 어, 비아이. 비아이 특게나야. 아, 뉴뉴. <laughs> 어. 비가 안개꽃 좋아한다고 해서 장미꽃은 무섭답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꽃은 사왔고요. 아유, 남이 얻어? 남이? 어? 머리 아파요? 아, 머리 아프면 안 되는데. 어, 이 아줌마 <laughs> 꽃을 어떻게 이렇게 준 거야? 남이 뭐 베이저라 다오 지금 아파요. 이거 주면 기분 좋아져요. 남, 남이, 남이 이모 주세요. 어? 저쪽에는 엔지니어 아줌마는 뭐 이제 곧 결혼하니까 알아서 남편이 챙겨주겠죠? 어. 비어이라 깨나이 컴텟. 어, 비어이라 특게나이. 어. 나 지금, 어, 머리 다 젖었어. <laughs> 지질이도 복이 없어. 왜? 근데 움직이기 전에 비가 안 왔거든요. 이게 비만 이렇게 징그럽게 왔고. 어휴. 남자친구인가? 엔지니어 아줌마 결혼한다고 했는데 남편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어? 어.
누가? 어? 저 없는 사이에 벌써 선수친 초파 형님, 저 없는 사이에 장미꽃과 안개꽃을 이렇게 선물해줬다고 하네요. 감사하고요. 예, 형님 오늘부로 예, 이제 요단강 건너로 사파로 떠납니다. 예, 마지막 얼굴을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굉장히 두려움에 찬 모습이지만 이 가방이 먼저 말해주고 있죠. 이 가방 메고 이 가방을 기억해 주세요. 하루에서 이 가방 메고 <laughs> 돌아다니시면은 초파 형님이니까 예, 여러분의 온정의 손길, 먹다 남은 껌성, <laughs> 반미 다 받습니다. <laughs> 공가사는 분명한 비. 예, 일단 음료수부터 먹으래서요. 오늘은 뭐, 뭐 먹지? 어, hôm nay 애플 꺼? 애플? 애플 껌 꺼? Nếu không có? 어, 사과. 사과 있어요? 어, 사과 주세요. 사과. 예, 사과 먹고 사과 주세요. <laughs> 야, 이제 교묘하게 이제 장사치. 갑자기 사과 뭐 하니까 당근 먹, 어, 당근 줘. 어, 당근 줘. 어, 당근. 예, 예, 편하게 가야죠. 예. 예, 당근이 몸에 더 낫겠죠. 점심인데. 아침이나 사과지. 근데 이 왼쪽에서 과일 잡수시는 분 스페셜인가? 과일 정, 정식을 먹는데 엔지니어 아줌마 결혼할 남잔가? 생각보다 대짜인데 잘생겼는데. 어, 엔지니어 아줌마가 보는 눈이 높아서 어쩐지 엔지니어 아줌마 오늘 립스틱 차, 립스틱 엔지니어 아줌마 지금 립스틱 피, 발랐어요. 립스틱을 발랐다는 것은 어, 어, 어 설탕 난 넣어야 돼. 어, 등 <laughs> 등 꺼. 예, 비의 요구. 꽃, 꽃이 몇 개가 떨어졌다. 가서 바꿔, 바꿔오면 안 되겠냐고 해서 비랑 이 꽃을 밖으로 다시 갑니다. 이 꽃들이 여기가 몇 개가 빠졌어요. 이렇게 빠졌는데 바람 때문에 떨어진 것 같은데 이 매의 눈으로 비는 예, 바꿀 수 있다고 밖으로 가자고 합니다. 예, 밖으로 갑니다. 비 오는데 예, 가자. <laughs> 가자. 형, 다녀올게요. 이렇게 다시 꽃을 바꾸러 왔습니다. 어. 비어있면 호화 까이자.
Ngô á, nhưng mà
응. 어.
cái bi đó là bi ngô á, nó không có tàn coi em bật bi tôi.
어? 아, được. 어, không sao, thay đổi được. Nếu muốn thêm nữa tin cho. 어, được. Không sao. 어? 어, 이거 비도, 비 맞았다. 비가 비 맞으면 안 되는데. 야, 비가 비 맞았다. 야. <laughs> 이게 비 맞으면 안 되고.
Ờ, thì đợi cho em cái tươi ạ.
어. 아, 비문 깨나이? 어, được. 어. 비는 뭐, 어, 어떤 걸 좋다는 걸까? 어, 지금 비가 많이 옵니다. <laughs> 요. 어, 비문 까이자?
예.
Cái này là tươi, cái này là khô này, cái này là hoa sấy.
어, 숨막히는 가격 흥정. 아우, 나 비 머리 다 젖었다. 어, 어, 비문, 비문 템너, 컴싸오.
Nó là như thế này này.
깨나이 컴싸오. 깨나이 템너. 이 깨나이? 깨나이? 깨나이 못 가이죠. 어, 못 가이죠. 어, 컴싸. 템너 컴싸. 떡가. 어, 깨나이, 깨나이. 저, 반여띵.
bảy mươi ngàn.
아, 예. 예, 남자 지옥. 예. <laughs> 비 오는 날에 꽃 바꾸고 오기 성공했고요. 옷 다 젖었고요. 이렇게, 예, 아주, 예. <laughs> 지지리도 보기 없는, 예, 남자들이 바라고 바라던 기우제. 드디어 비가 왕창 오기 시작합니다. 오늘 여성의 날은 완전히 망했고요. <laughs> 와, 이 와중에 형 우비도 사오셨어요? 아, 아 타월 나 우비인 줄 알았어요. 아, 아, 이거 형 쓰셔야죠. 이거 저 이미 쫄딱 젖었어요. 이제 쫄딱, 예, 얼굴만 살짝 이렇게 닦을게요. 입 닦으면 안 되니까, 예, 이마도 닦아. 저 다시 비 맞고 가야 돼요. <laughs> 예.
우비 안 갖고 왔어?
예, 우비 아니, 나 오토바이 아니고 타오고 오토바이 빌려왔어요. <laughs> 헬멧이 작아가지고 머리 낑겨서 왔거든요. 아, 그래도 이렇게 미션을 완료하고 나서 마음이 편합니다. 저는 이제 안전합니다. 다음에 볼게요. 꽃 사왔어. 아, 비 다 맞았어. 내가 비 맞고 난 살아야 되겠어. 일단 살아야 되겠어. 이거 니부장 먼저 제일 이쁜 거
아무거나요.
아무거나? 그럼 야, 꽃, 꽃은 받았지. 야, 타오 뭐 또 어, 자, 꽃, 어,
감사합니다.
어, 자, 저
꽃처럼.
오늘, 오늘 배운 거?
어.
어, 여기 있네.
말해요?
아, 대펑환해.
오.
야, 대펑환해, 니 부장. 어? 꽃보다 더 예뻐.
네, 꽃처럼 예뻐요.
응? 어, 꽃처럼 더 예뻐. 아니, 꽃, 꽃보다.
Đẹp như hoa.
<laughs> 어, 대펑환해, 타워, 대펑환해, 짜미, 예, 마이 대펑환해. 예, 형식적인 <coughs> 이런 칭찬의 말 남기면서요. 그리고 작년에 비해서 또 꽃이 한 송이 줬다고 그럴 것 같아서, 예, 그래서 차라리 이렇게, 이렇게 쓰고 현실적인 거, 현실적인 거. 자, 니부장 보너스,
끝났어요?
보너스 어차피 꽃값이야. 작년에 또 그렇게 삼십만 동. <laughs> 그 이게 이게 나 한 오만 동 남는데 난 더 싸게 했는데.
어, 오빠 감사합니다.
어, 남자친구 꼬셔. 남자친구 잘 꼬셔. 그리고 자, 마이도 남자친구 잘 꼬셔. 자, 여성의 날. 예, 다시는 여성의 날이 오지 않기를 바라면서, 어, 야, 이제 나는 이제 자유야. 나는 이제 안전한 거야. 나한테 아무것도, 어, 그런 눈빛들, 뭔가 <laughs> 그런 눈빛 없기를 바라면서 나는 이제 갑니다.
어, 매년 했던 말, 오빠 진짜 감동이에요. 작년에도 그렇고 이번 연도 초에도 그러고. 예, 아, 이건 뭐, 예, 이렇게 난 살아났습니다.
좋아해요.
어, 그래, 안녕. 어, 안녕. 어, 어, 안녕.
고맙습니다.
어, 아유.
하나, 둘, 셋. 우리 사장님, 최고!
예, 이렇게 자본의 승냥이들, 자본의 착취 기술을 어, 다 터득한 니부장과 타오, 그리고 그의 일당들, 어?
Thật sự rất đẹp trai nè.
거짓말, 거짓말.
Đẹp trai quá.
어, 그래, 꽃보다, 꽃보다 더 미나. 어, 알았어. 이제 그만하자. 자, 저는 방송 이만 마칩니다. 저는 이제 태국 갈 준비할게요. 여러분들 그러면 다음에 봬요. 아니, 어?
Đẹp trai nhất trên đời luôn.
아니, 뭔 소리야? <laughs> 지, 지제자, 이제 이게 뭐야? 어?